음, 아, 제가 가슴이 좀, 가슴이 좀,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아, 네네.
지키고 싶었던 루틴이나 뭐 도전 같은 게 있으세요?
음, 아, 제가 가슴이 좀 약해가지고, 요즘에 운동 시작하기 전에 이제 푸시업, 워밍업 백 개 하려고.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둘, 오케이.
아, 오늘 도전 성공하셨습니다.
네.
성공하셨으니까 제가 선물 한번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듀드가이즈는 완벽함보다 실천하는 태도를 믿습니다. 미뤄둔 도전, 매일매일 지키고 싶었던 루틴이 있다면 성공이든 실패든 지금 당장 그냥 해보시죠. 듀드가이즈가 응원합니다. 당신의 도전, 그리고 도전의 여정을 듀드가이즈와 함께. 팔로우 제발.